어, 왜 빨간 옷이 아니고 니 왜 올랐노? <laughs> 예, 아, 예. 다, 그 이승희 단장님이 어, 다음에 국장 미팅 때부터 좀 글까지만 읽고 <laughs> 글까지만 읽고 아, 꼼꼼하지 못한 삼성 끝으로 <laughs> 제가 그리고 또 빨간색은 맞춰, 맞춤으로 빅 사이즈로 맞춰 놨습니다. 준비는 지금 다 해놨는데 어, 이렇게 꼼꼼하지 못한 다시 한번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어, 코로나가 와서 사실은 어, 갑자기 사람을 못 만나면서 사실은 조금 이렇게 팍 올라가다가 조금 정신을 못 차려 땅바닥으로 탁 꺼지는 느낌을 사실 받기는 했었습니다. 그런데 어, 이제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땅바닥에 공이 탁 떨어져도 회복 탄력성. 그러니까 이 공에 바람을 더 넣고 이제 올라가는 법을 코로나 때 어, 우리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판매, 매출보다 사람, 인간관계 사업입니다. 네, 사람을 조금 더 알고 사람을 좀 더 귀히 여기고 그 다음에 어, 저 혼자 국장은 제가 삼 년 만에 갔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제 혼자 간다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 발에 발을 끼우고 이렇게 왼발 오른발 왼발 한 우리 운동회 때 경기 해봤잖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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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에 끼우고 하는 그 왼발 오른발 이게 서로 <laughs> 박자가 충분히 맞아야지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이고 합력으로 제심 합력으로 가능한 길이라는 것을 다시 알고 그 다음에 지금 저기 제 파트너 사장님들 그 다음에 스폰서 박미영 선생님, 네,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지막 직급 또 이제 <laughs> 남겨두고 계시는데 우리 여기 있는 분들 모두 다 같이 제심합력해서 형제라인 성공까지 모두 바라면서 그렇게 올 한 해, 내년 한 해 정말 우리 전부 다 영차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